백이십오 편 일 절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 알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그들이 예루살렘을 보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붙드시리이다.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함께 봅니다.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예배 자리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가 예배 자리에 나갈 때 꼭 기억해야 할 것은 내 인생은 하나님께서 둘러 지켜주시는 인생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이곳에 나온 것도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나왔고, 이 시간에 우리가 예배할 수 있는 것도 주의 성령이 여러분을 붙들어 세워주심을 인하여 예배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향하는, 성전을 향하는 노래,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의 시편을 우리는 계속 이어보고 있습니다. 그러는 중에 백이십오 편에 와서 시인은 예루살렘을 이렇게 둘러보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이렇게 둘러보면 예루살렘이 분지로 되어 있답니다. 그러니까 산들로 이렇게 뺑그르르 둘러싸인 형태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제가 대구 출신이다 보니 분지가 어떤 지역인지 어릴 때부터 경험했습니다. 더울 때는 되게 덥고 추울 때는 되게 춥고 소위 극서 지역이라고 말하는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좋은 건 옥상에 올라가면 그저 먼 산이 다 보이는 겁니다. 아마 높은 데 올라가면 뺑그르 돌면 삼백육십 도 다 산이 다 보일 겁니다. 예루살렘이 <clears throat> 그런 형태의 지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들어 익히 알고 있을 법한 산 몇 개가 있으실 거예요. 시온산, 우리 구역이 있습니다. 시온산. 그리고 모리아산, 그리고 감람산, 그 외에 몇 개 산이 좀 더 이렇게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있다고 합니다. 이 시인이 올라가면서, 이 성전에 올라가면서 곧 먼 자기 고향에서 예루살렘으로 올 때 아마 예루살렘을 좀 먼발치로 눈에 들어오는 그 시간이었을 것 같아요. 보니까 산에 이렇게 둘러싸여 있거든요. 그래서 느끼는 그 감동.
이 시는 아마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올 때 쓰여진 시로 많은 사람들이, 학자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포로로 있을 때 얼마나 그들의 인생이 불안불안했겠어요. 물론 포로로 있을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위대한 지도자 나타나게 하셨습니다. 다니엘 같은 지도자는요, 세상에 바벨론, 메대, 바사 이 삼 대 제국의 변천사 속에 다 총리를 하는 하나님이 그렇게 세워주셨습니다. 또 누구를 세워두셨습니까? 에스더. 에스더라는 이 한 여인을 통하여서 바사 제국의 왕후가 됨을 통하여서 이 이스라엘을, 유다 백성을 함부로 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일이 그때 일어났지요. 뭐 우리가 자세히 성경 기록만으로는 자세히 헤아리지 못합니다만 스룹바벨도 바사 제국에서 임명한 총리였습니다. 이 여기에 가서 총독 역할을 하라고 보낸 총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지도자들이, 지도자들이 있었지만 그러나 신분은 포로로 붙들려온 사람들입니다. 고대 사회에 포로로 붙들려오면 다 노예 취급했지요. 그러니 하만이라는 자가 이 유다인들을 한꺼번에 다 죽여버리자라는 말도 안 되는 민족 학살의 계획이, 계획을 세울 정도였지 않겠습니까? 그들에게 있어서 생존이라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을 겁니다. 처절한 몸부림이 아니면 생존할 수 없는 그런 시간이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에게 있어서 불안감, 그들에게 있어서 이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는 것에 대한 절실함, 그 확신이 필요한 사람들이었겠습니다. 그들이 여기에 바벨론에서 돌아올 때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하는 말들, 여러분 일 절을 보고 계십니까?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아멘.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 의지하는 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 신뢰한다, 하나님이 안전하다, 하나님께가 내가 제일 안전하다, 그 확신을 갖기를 원합니다. 이건 감정적 믿음을 넘어서는 일입니다. 우리가 믿음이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 이 한국인들은요, 이, 이 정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유독 정이 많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믿음 그러면 이렇게 신뢰의 감정, 여기에 큰 비중을 둡니다. 그런데 이 시편에서는 이 내가 감정적으로 신뢰하는 정도가 아니라 내 생활을 맡기는 전인격적인 신뢰를 이야기합니다. 이런 거죠.
마음으로 믿습니다 라고 하는 거. 여러분, 그거 우리가 말씀 들을 때도 내 마음으로 그걸 믿습니다 할 때 우리는 어떻게 표현합니까? 다시 한번요. 설교를 듣는데 나도 그 말, 그 말씀을 믿습니다 라는 걸 어떻게 표현합니까? 아멘으로 표현하죠. 워낙 아멘을 안 하니까 헷갈리잖아요. 아멘 해야 되지, 아멘. 억지 아멘 말고, 억지 아멘 말고 내 마음에 그게 맞다 싶으면 아멘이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는 일입니다. 자연스럽게 하는 일입니다. 내 입에 내 감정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도록. 근데 막 이렇게 억한 감정, 분노의 감정, 이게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면 안 되고, 이거는 딱 걸러야 되고, 감사의 마음, 확신의 마음, 이게 하나님이 내 속에 주실 때 그저 여러분 자연스럽게 아멘하고, 이게 지극히 자연스러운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기 전라도 가보니까 세상에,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죠. 전라도는 얼마나 아멘을 잘하는지. 목사님이 말도 끝나기 전에 아멘이에요. 말도 끝나기 전에. 근데 아, 좀 과하다 싶었습니다. 분명히 저거는 아멘할 때가 아닌데 아멘까지 하더라고. 아멘할 시간이 아닌데, 저 내용은 아멘할 일이 아닌데 아멘 하더라고. 야, 그러면 안 되죠. 우리가 듣고 내 마음에 동의가 되고 확신이 될 때 아멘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내 마음에 동의되고 믿음 갖고 이것뿐만 아니라 내 삶, 곧 내가 지금 내딛는 발걸음, 내 선택을 하나님께 맡기는 모습이 여기에 말하는 그 확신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포로에서 돌아올 때 그들이 여전히 흔들리는 상황이지요. 왜냐? 예루살렘에 돌아가 봐야 고생할 게 뻔하기 때문에. 여전히 흔들리는 상황, 상황인데 예루살렘을 둘러싸인 산들을 쫙 보면서, 특별히 시온산을 딱 보면서 아멘입니다. 하나님, 아멘입니다. 아멘입니다. 시온산을 보는 순간 하나님이 우리를 흔들리지 않게 하시는구나. 저 산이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흔들리지 않게 하신다. 아멘입니다. 하나님하고 그들이 발걸음을 옮겨갔던 것입니다. 그들의 발걸음을 조금 더 볼까요? 이 절, 이 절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아멘. 산들이 어째요? 둘러요. 다 둘러요. 저는 분지에 살아봐서 안다니까요. 다 거기에 끼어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데 예루살렘이 뭐 대구보다 작았겠죠. 예루살렘, 이스라엘 전체 땅덩어리가 경상남도의 강원도, 아, 대, 남한의 강원도 뺀 크기라고 하는데 예루살렘이 수도지만 커봐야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런데 거기에 빽빽하게 산들이 둘러싸여 있는 모습을 보면서 이 두름 감싸고 있는 것, 그 모습, 이건 도시 주변에 산이 이렇게 쌓여 있다. 그건 지형적 의미고요. 지형적으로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곳을 보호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방어하고 계시는구나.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을 꽉 둘러싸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내 인생 하나님이 꽉 둘러싸고 있으니까 때로는 겁을 상실하고 살아가는 거죠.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순례자들이 딱 오면서 절기 따라온 순례자들, 그 절기에 따라 왔을 때 산을 빽빽, 산이 빽빽하게 예루살렘 둘러싸인 걸 보면서 하나님이 나를 둘러싸고 계신다. 틀림없이 나를 둘러싸고 계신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나를 둘러싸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나를 홀로 두지 않으시는 줄 믿습니다. 세월 지나면서요, 점점 오늘날에 오래 사는 것 때문에, 오래 사는 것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 이 자리에 오래되셔도 육십, 칠십이시죠? 얼뜻 보면 우리 김혜숙 권사님이 이 자리에 오신 분들 중에서는 제일, 죄송합니다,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권사님도 칠 학년이시죠? 칠 학년이면 요즘 경로당 가면 뭐라고 말합니까? 새댁이라고 합니다. 칠 학년인데 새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점점 우리가 오래 살아요. 팔 학년, 구 학년 쉽게 봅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찾아온 어려움이 뭔지 아세요? 몸 아픈 건 늘 아파봤으니까 견딥니다. 그런데 외로운 게 힘든 거죠. 외로운 게 힘든 겁니다. 심방을 가보니 다 그렇습니다. 외로운 게 힘든 거예요. 자식들 다 뿔뿔이 떠나 있고 이제 배우자 중에 먼저 간 이가 있고 그러면 혼자 남아 있잖아요. 외로운 게 힘든 거예요. 목사가 가서 위로해 준다고 가봐야 한 달에 한 번 정도 더 가겠습니까? 힘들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루시리로다. 여러분 예수만 붙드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만이 나를 꽉 붙잡아주고 계신다. 계속 보겠습니다. 삼 절. 삼 절은 제가 읽을게요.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아멘. 규라는 말이 이게 왕이 가지고 있는 지팡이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악인의 규라는 말은 악인이 지도자가 되어가지고 의인들이 사는 땅의 왕이 되었을 때, 통치자가 되었을 때 얼마나 힘겹습니까? 얼마나 어려울까요? 그런데 그때 그 권세를 누리지는 못한다.
그 권세가 의인들의 땅에 머물게 하지는 못한다. 이 의인들의 땅이라는 게 이 순례자의 눈에는 예루살렘이지 않겠습니까? 더 넓게는 유다 전체겠지요. 이곳에 머무르지는 못한다. 잠시 잠깐 악인들이 우리를 다스릴 경우가 생기지만 하나님이 그것을 여기에 머물게 하지는 않으신다. 임시로 흔들 수는 있지만 지속적인 지배는 일어나지 않도록 하신다. 이 나라의 일제의 치욕스러운 삼십육 년의 세월, 그 세월 동안 아무도 이 나라가 과연 해방되겠는가? 소수 몇 명 광복 외치는 독립투사들 외에는 이 나라에 광복이 있겠는가? 독립이 있겠는가? 아무도 생각 못했어요. 생각 못했어요. 있기만을 바랄 뿐이지 과연 광복이 오겠는가? 소위 변절자들 독립운동하고 신사참배 저항하고 이런 사람들이 이후에 변절자가 됐을 때 가서 물어보면 이런 말 한다는 거죠. 해방될 줄은 몰랐다. 해방될 줄은 몰랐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 기어이 끝이 있게 만드십니다. 기어이 여러분 인생 가운데 해방이요, 광복이요, 빛의 충만함, 자유의 가득함을 여러분 인생에 반드시 주실 줄 믿습니다. 이걸 바라보면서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한다. 끝이 있다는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끝이 있게 해 주실까요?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의인들을 지키기 위해서. 너무 악이 창궐하고 충만하고 가득하고 이러면 의인들도요 살짝 악에 오염됩니다. 그 예를 베드로후서 이 장 칠 절 팔 절인데 화면을 한번 넘겨주시겠습니까? 베드로후서 이 장 칠 절 팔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아멘. 여러분, 롯 아시죠? 아브라함의 조카. 그러니까 둘이 살림, 아브라함 가족과 롯의 가족 살림살이가 너무 불어나가지고 그래서 한 자리에 머물 수 없어서 네가 왼쪽 하면 내가 오른쪽 갈게. 근데 네가 오른쪽 하면 내가 왼쪽 갈게. 롯이 선택한 게 소돔과 고모라 지역이었잖아요. 거기에서 그거, 그가 살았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로 간 것 자체가 문제는 아니에요. 세상 어딘들 하나님 경외하는 사람만 있겠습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다 음란한 행실이 가득한 곳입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롯은 의로운 삶을 살아내지 못했다고 성경은 책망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팔 절을 자세히 보니까요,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하니라 그랬습니다.
자꾸 거기에 내가 빛 대신 주님을 바라보고 묵상하고 충만하지 않으면 내 심령이 상해요. 오늘날 혹시 그리스도인들이 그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다면 때로는 우리의 심령이 상해서 그렇습니다. 세상 살다 보니 이것도 중요하고 저것도 해야 되겠고 요렇게 하고 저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 주님 잠깐만요, 내가 요것 좀 하고 올게요. 하고, 하고 올게요가 한 주일이 되고 한 달이 되고 일 년이 되고 십 년이 되고, 그러니 내 안에 이 의로운 심령이 예수의, 예수의 보혈로 말미암는 의로운 심령이 상해가지고 상해가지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깨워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 깨워주실 때 우리는 뭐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오늘 우리의 본문처럼 말입니다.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악인의 지배를 끊어내시는 하나님, 불의를 멈추게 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 하나님 때문에 지금도 우리는 예배 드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 주님을 우리 바라보는 거예요. 계속 그 주님을 우리 바라봅니다. 이제 사 절 말씀, 함께 사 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아멘. 하나님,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하나님 잘 대해 주십시오. 어떤 자들요? 선한 자들, 마음이 정직한 자들. 정직한 자들이란 말은 마음이 올곧은 자라는 뜻입니다. 올곧은 자. 근데 선한 자는 대부분이 여기에 선한 자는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그런 사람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원어를 자세히 보면 우리가 그동안 늘, 늘 중요한, 중요한 구약의 단어라고 생각했던 토브를 사용합니다. 토브가 어떤 단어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그 감정을 토브라고 부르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던 창세기 일 장에 좋았더라, 좋았더라, 좋았더라. 이게 다 뭐였다고요? 토브였다고요. 토브. 다윗이 자기 집에 선지자 곧 사무엘이 왔을 때 잔치가 벌어졌잖아요. 집안에 식사를 준비, 쫙 준비 다 해놓고, 근데 자기 위에 형들 일곱 명은 다 불렀는데 다윗만 안 불렀어. 혼자 저기 양치고 돌아다녀요. 양치기는 제일 허드렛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막내 다윗이 집안에서는 대개 미움을 산 모양입니다. 그 다윗이 안 오니까 사무엘 선지자가 막내까지 와야 내가 밥을 먹는다. 막내가 와야 내가 숟가락을 들 거야. 그러니까 막내를 오라 하고 막내를 딱 보는 순간 뭐라고요? 하나님 나라의 토브를 누리고 있다고. 아름다운 자라고 성경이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토브라는 단어는요, 내가 하나님 나라 누리는 삶. 그런 사람은 딱 보면 압니다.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있는 사람은 보면 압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단박에 알아내시는 거고요. 우리는 그 사람을 좀 사귀면 이 사람 하나님 나라 누리고 있는 사람이다. 아니면 무늬만 교인이다. 아니면 교인도 아니다. 사귀어보면 우리에게 느낌이 와요. 그게 백 퍼센트 맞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있는 사람은 어떤 것 같아요? 얼굴에 그냥 여기에 교인 이렇게 써놓을까요? 천국 이렇게 써놓을까요? 근데 얼굴이 전도지로 바뀝니다. 이 얼굴이 전도지로 싹 바뀝니다. 어때요? 저는 그걸 웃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얼굴에 웃음이 많은 거. 이건 하나님 나라 누리면서 막 이렇게 우러나오는 그 웃음, 그거요. 억지로 웃는 것도 도움은 됩니다. 여러분 건강에 도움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 누리면서 웃는 그거요. 이렇게 말씀드려도 여러분 전혀 얼굴에 미소기가 돌지 않는 것은 설교자의 능력 부족이겠죠. 예. 웃음, 환하게 웃어지는 것. 노예 일을 하다가요, 운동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운동은 저는 비싼 밥 먹고 왜 땀 흘리나 싶어서 저랑 별로 상관없습니다. 근데 운동 잘하는 목사님들이 저보고 그래요. 운동하면 몸에 엔돌핀이 나와가지고 얼마나 건강해지는지 모른다고, 얼마나 행복한지 모른다고 그래요. 그래서 운동 열심히 하세요 그랬죠. 아이, 박 목사도 한번 해보라고. 테니스 치고 축구하고. 야, 저는 그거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옷 갈아입고 어떻게 하고 이, 이, 뭐 땀 흘리고 씻어야 되고 시간이 많이 들어서 별로 관심이 없어요. 시간이 많이 들어서. 그런데 요즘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듭니다만은 시간이 없, 좀 아까운 생각도 들고, 제가 이렇게 대답했어요. 그렇게 운동하면 엔돌핀이 솟아서 막 행복하지요. 저는요, 책을 읽다가 딱 깨달음이 오면 의사들이 그러던데요. 엔돌핀보다 백 배는 더 효과적인 다이돌핀이 딱 나와가지고 아하 하면서 그 깨달음이 주는 소름 돋음과 거기에서 나타나는 희열과 그런 거 느껴요. 그랬죠. 그런 거 느껴요. 여러분, 그런데 이 다이돌핀보다 더 위대한 게 성령님이 내 안에 은혜 충만하게 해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엔돌핀이건 다이돌핀이건 무슨 핀이건 그거는 모르겠고, 그런 거는 모르겠고, 분명한 건 성령님이 내 안에 딱 오셔서 너희는 내가 이렇게 둘러싸고 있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내가 꽉 지키고 있어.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있는 산만 보아도 그런 깨달음이 딱 왔는데 내 주 성령을 나에게 보내주셨다는 약속의 말씀을 딱 듣는 순간 우리는 이야, 이 깨달음의 그 기쁨과 희열. 하나님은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 누리기를 원하고 계세요. 교회 오면 왠지 부담이 들, 생기죠. 왠지 부담이 많이 생깁니다. 자꾸 봉사할 일 많이 하라 그러고, 헌금 많이 하라 그러고, 예배 시간 빠지지 마라 그러고. 그런데 우리가 진짜 주님을 섬기는 건, 주님을 섬기는 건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마음을 배울 때 주님을 진짜 섬기게 됩니다. 그럴 때 주님을 만날 때 내 속에 일어나는 그 감동, 토브라고 말하는 그 감동, 그것은 여러분 절대 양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건 여러분 마셔야 돼요. 여러분이 누리셔야 돼요. 토브를 누리셔야 돼요. 토브는 근데 어떻게 누린다고요? 얼굴 펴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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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로서는 여러분이 토브를 누리고 있는지 아닌지를 가늠할 방법은 여러분이 얼마나 웃으시는지밖에 볼 게, 볼 수 없습니다. 오늘 마지막 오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 아멘. 굽은 길로 치우친다. 굽은 길로 치우친다. 이게요, 방향을 틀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방향에서 벗어난다라는 뜻입니다. 내가 방향을 벗어나지 않으려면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으려면요, 그러면 중간만 하면 됩니까? 아니요. 그것도 아닙니다. 중간만 하면 되는 거 아닙니다. 내가 보수냐 진보냐, 그러면 보수도 치우치지 않고 진보로도 치우치지 않고 그러려면 중도를 하면 되느냐? 성경은 그것도 아닙니다. 성경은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라. 말씀을 붙들고 살아라. 말씀 붙드는 게 우리가 치우치지 않는 비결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말씀 붙들고 살아야 돼요. 그리고 이 말씀이 내, 나에게 부딪혀서 내 속에서 소화가 안 될 때가 있잖아요. 입에는 단데 뱃속에서 쓰잖아요. 말씀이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소화가 안 될 때, 소화 안 된다는 말은 말씀하고 나하고 싸우기 때문에 소화가 안 되는 거지요. 소화가 안 되는 거죠. 이 말씀, 이, 이 신비롭고도 감사하고도 감격스러운 이 말씀을 내가 먹었는데, 먹었는데, 들었는데 내 속에 소화가 안 돼.
그때는 여러분 따라합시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살자. 나는 죽고 예수로 살자. 항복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항복하십시오. 항복하십시오. 길게 질질 끄는 만큼 내 인생이 힘들어집니다. 항복하십시오. 그래서요, 우리는 그 항복하는 일을 뭘로 하느냐면 기도로 하는 거예요. 기도로 하는 겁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청구서를 막 올려드리는 것, 그것도 기도일 수 있습니다. 그것도 기도일 수 있, 있, 수 있어요. 그렇게 막 올리다가 그 다음에 하나님을 딱 만나는 순간, 아이고 죄송해라, 아이고 부끄러워라, 이게 기도구나. 말씀 앞에 내가 항복하는 거예요. 항복하는 거예요. 이걸 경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요즘 텔레비전 광고에, 옛날의 광고인가요? 뭐 먹은 날과 안 먹은 날의 차이를 제대로 카, 카피도 잘 못 외우, 못 외우겠습니다. 무슨 알약 선전하는 거, 광고하는 거, 먹은 날과 안 먹은 날의 차이를 뭐 확인하라는지 뭐라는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소화 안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었을 때 기도하면서 내가 항복하고 항복하고 그러면서 내가 주님 앞에 졌습니다라고 그 상황 속에 느껴지는 성령의 따뜻함, 그 충만함, 경험한 사람과 아닌 사람의 차이는요, 토부를 누리느냐 안 누리냐의 차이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결국은 두 가지, 기도하고 말씀 붙들고, 말씀, 말씀 붙들기 위해서 기도하고, 내 삶이 그럴 때 든든하게 세워지는 줄 믿습니다. 그 주님 앞에 항복하며 거룩하신 하나님만 나는 높이겠습니다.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